어떻게 느끼는 거예요?
느끼죠. 그러니까 주문을 같이 하고 있다니까요.
그 애들이 없어져야 돼요. 그 애들, 그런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그 저한테 오셔가지고.
그래서 아 이거 엄청 세구나.
그거를 해결,
저하고 찰싹 달라붙어 있어가지고 구분이 안 될 정도로
그걸 어떻게 알고 있는 거예요? 그 안에서 그 귀신들이, 다른 애들이 같이 주문을 외우고 있다는 거는 그냥 느낌이 오는 거예요.
그냥 느낌이 오는데요.
아, 이거 내가 아니고 또 다른 애가 있구나라는 느낌이 온다는 거예요.
주문을 똑같이 제 목소리 그 다른 애도 같이 있어요.
네. 뉘앙스로. 네.
지금 제 목소리 나오는 목소리도. 네. 찰싹 붙어 있어요. 지금 말하고 있는 게 제 자신뿐만 아니라 걔도 같이 말하고 있는 거죠.
아, 지금 그런 느낌이에요.
예. 그러니까 엄청나게 센 애죠. 완전히 분리감이 잘 못 느껴질 정도로 하는 애니까. 예.
느낌 오는 대로 한번 얘기해보세요. 생각나는 대로 지금.
그거는 뭐 3, 4년 뒤에는 빠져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본인이 말을 하는 것도 귀신이 겹쳐서 말을 한다는 느낌이 있는 거예요.
그러죠. 예.
그냥 느낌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죠.
분리되어 있다는 느낌이 있는 거예요.
그냥 찰싹 같이 붙어 있어가지고요.
네.
예. 어느 순간 그걸 주문을 같이 하고 있으니까, 야, 너 세구나. 스님은 어디 도망갔습니까, 이제?
저 스님 귀신이 얘기해 주셨던 것도 어떻게 했었죠? 얘기?
일부가 도망갔다고, 그 그룹에, 예, 예, 그 그룹
아, 제가 얘기했어요. 스님 귀신이 뭐 하고 있다고 그랬죠?
지금 뒤로 물러나 있다고.
왜 있었던 거죠? 그 어디서 들은 얘기인 거죠?
하여튼 아주 오래전부터 같이 와 있었고, 영혼이 이제 스님 귀신에 대해서 별로 안 좋게 생각하고 있고, 좀 뒤로 물러나 있다고 지금 일부는 빠져나가고.
근데 걔네들이 스님 귀신이 거기서 뭐 하는 거예요? 뭐 하고 있는 애들이에요?
그건 저 거기까지 모르겠어요.
제가 얘기해줬었나요?
예, 거기까지만 이야기해 주셨어요. 뒤로 물러나 있다고 지금.
오케이. 이건 지금 얘기할 상황은 아니고, 이 평소 귀신이, 그러니까 본인이 얘기할 때도 귀신하고 같이 겹쳐서 말하는 것 같은 느낌이 있다는 거죠.
예. 그러죠.
중첩되고.
예, 중첩돼 있죠. 완전히.
그거 언제부터 느꼈어요, 그거는?
저번에 주문 외우면서 갑자기
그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 그걸 겹쳐서 느꼈다는 거.
센 놈이구나. 진짜 센 놈이구나. 왜냐면 얘는 자기가 있다는 걸 거의 못 느끼게 할 정도로 하니까요.
걔네들은 왜 여기 있는 거예요? 그런 생각은 그건 알 수 있어요.
그게 느낌을 알 수가 없어요. 아직.
그러니까 있다는 것만 안다는 거죠.
예. 구체적으로 느껴지는 소리나 뭐 그런 게 전혀 없어요.
그런데 이제 말할 때 내가 말하는 거, 내 영체와 내 의식이 말하는 거 이외에 겹쳐서 이제 누군가 말하고 있다는 거죠.
그대로 겹쳐져 있어요. 예. 예.
그걸 이제 그때 처음 느끼셨을 때 그거 언제 얘기해요?
예.
그러니까 그 며칠 전 뭐 한 달 뭐 언제 얘기해요?
한 달 됐나?
한 달 안 됐어요?
예.
그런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저한테.
그래, 센 놈이구나 <laughs> 라고만 생각하고 그냥 지나갔는데.
근데 그런 얘기를 해주셔야 제가 이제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그런 거를 느끼셔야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제 비유를 드는 게 무슨 비유를 드냐면 밤이 이렇게 있는데 껍질 벗겨내면 안에 이제 3개 정도 있으면 반달 모양으로 있잖아요. 그리고 중간에 딱 하나 껴있잖아요.
예. 예.
그런 식으로 밤이 자기도 모르게 이미 태어났을 때부터 있는 것처럼 딱 껴있다 이거예요.
예.
귀신들이.
예.
그런데 이 가운데 이 밤이 3개를 나는데 그 중간에 낀 밤은 내가 아닌 거예요.
아니죠. 예.
예, 그런 식으로 본인 의식이나 본인 말할 때 이거 보면 나 혼자 얘기하는데 뭐 어디 다른 게 있을 수 있겠어? 그렇게 하는데 그게 아니고 보면은 나도 모르게 그런 분리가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내가 그걸 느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하신 그런 거예요.
그래요?
예. 그냥 이게 그러니까 귀신들 지금 여기서 뭐 고구마 줄기 나가고 뭐 이런 거는 솔직히 여기서는 되게 잘 치지도 않는 거예요.
아, 기본인 거죠. 예.
기본인 거예요, 기본.
예.
그런데 이제 이런 상태가 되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그걸 본인이 느낄 정도가. 정말 심한 사람은 지금은 본인과 다른 애가 같이 얘기한다는 느낌을 아시는 거잖아요.
예.
그죠?
예.
제가 퇴마하는 영상, 그 여자분 퇴마하는 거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그 여자분 퇴마 시켜놓고서 딱 첫 마디가 뭔지 기억나세요?
기억이 안 나.
그거 뭐라고 그러냐면 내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랬단 말이에요.
아,
자기가 없으니까 귀신이 만들어 들어올 수가 있는 거예요. 활동하는 것도 생활하는 것도 귀신이 활동을 했던 거예요. 공부해온 것도 마찬가지죠.
같이 했다는 거네요.
그렇죠. 아니 같이 한 정도가 아니라 지금 그게 프로테지가 거의 90%가 귀신이 하는 식으로 살아온 거예요.
아, 그거는?
네, 거의 뭐 70%, 80% 이게 어렸을 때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다가 점점 점점 커가면서 성인이 돼가면서 커지는 거죠. 이게 비율이. 자기도 모르게.
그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그러죠.
그러니까 이제 이게 있어요. 그 남자분 같은 경우는 뭐가 있냐면 설명을 하는데 뭐냐면 그분이 공부를 별로 안 했대요.
예.
학교 다닐 때 뭐 학창 시절에 뭐 대학을 갈까 뭐 이런 정도 생각을 했었는데 자기가 다른 건 모르겠는데 유독 자기가 논술 같은 거 쓰면 그런 걸 하면 그렇게 칭찬을 들었다는 거예요.
예.
옛날부터 글을 쓰면.
예.
그분이 이제 어렸을 때부터 글을 쓰려고 하면 벌써 이미 딱 계획서가 나와. 그냥 머릿속에 이미.
예.
그래서 서론은 뭐, 본론은 뭐, 결론은 뭐 하면서 착착착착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그 인터넷으로 사례만 찾으면 된다. 이거 그래가지고 그 시험 봐서 그 영어가 그 영어로 쓰면서도 그 문장이 틀렸어도 아이디어가 너무 좋으니까 교수가 칭찬해 주더라는 거예요. 근데 그 얘기를 하면서 자기가 어렸을 때부터 그런 재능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건 아주 오래전부터 데리고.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그분은 이제 그래서 자기가 그 원래 자기 재능인 줄 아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예. 그러죠.
근데 그 얘기할 때 그분이 그리는 그림이 저도 보인단 <laughs> 말이에요. 그리고 제가 얘기하는 게 그분한테도 보여요. 제가 머리로 생각하고 있는 거를 그분 머릿속에 떠오르기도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제3의 눈이 열리면 그게 편해요.
예.
그러니까 그분이 이제 그 말 그대로 글을 어떻게 쓸지 뭐 이런 그 구상이 딱 잡히는 것 자체가 어렸을 때부터 이미 귀신이 개입해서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난지 아닌지 구분하는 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거 모르니까 저한테 물어보고 그거 귀신이에요 이렇게 돼버리는 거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큰 어떤 사건인 거예요, 이게.
예.
자기가 이거 내가 아니고 내가 100%가 아니고 이거 누구가 같이 얘기하고 있구나 이렇게 느끼는 건 굉장히 큰 사건이라는 거예요.
예. 예.
이해하셨죠?
아, 예.
네.
그러면서 많이 빠져나갔어요.
네, 오케이. 그죠? 뭐가 빠져나갔어요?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많이 빠져나갔다는 건 여기도 많이 빠져나갔을 거고, 하여튼
네, 탁기 같은 게 많이 빠져나갔다는 거죠?
모르겠어요.
탁기가 빠져나간 거예요? 귀신이 빠져나간 거예요?
그것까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엄청나게 빠져나갔어요.
하여튼 인지하신 건 굉장히 잘하신 거예요.
예.
근데 이제 그게 이제 다른 분들 같은 경우는 인지를 하기도 하지만 안 될 때도 많거든요. <laughs> 그게 어려운 거예요. 그게.
예.
네.